이런 사람 꼭 있죠. 아침마다 입을 옷이 없대. 근데 옷장은 꽉 찼어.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다. 모순 같지만 아닙니다. 나름 이유가 있다. 이 사람들은 이런 룩을 보면 이 니트만 삽니다. 평생을 그렇게 샀어. 눈에 띄는 것만 사요. 그래서 주연들만 옷장에 있고 데일리한 기본템, 조연이 없죠. 옷자랄들은 다릅니다. 니트색을 살리기 위해 어떤 조연을 고르고 배치했는지까지 봅니다. 이 코발트 블루 니트는 제대로 된 chino와 입었을 때 궁합이 좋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거죠. 라이즈앤빌로우 기본템 맛집이죠. 명품 조연을 잘 만듭니다. chino가 너무 유명해서 가려진 거지 그 기준 그대로 다른 apparel도 잘해요. 이 하프 집업은 직접 만지고 가격을 예상했는데 틀렸어요. 퀄리티는 십만 원 중반인데 훨씬 더 저렴했다. 헤비한 원단인데 기모가 없어서 부하지 않고 레이어드하기 좋습니다. 이렇게 garment dyeing까지 들어가서 색이 자연스럽고 어른스럽죠. sweat인데 우아합니다. 이 니트도 진짜 고급져요. 캐시 같다. 맨살에 입어도 된다. 이게 과장이 아닙니다. 터치감은 촉촉하고 컬러가 잘 뽑혔는데 무난한 컬러부터 화사하고 청량한 컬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취향에 따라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저는 이 코발트 블루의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번에 슬랙스도 나왔습니다. 라빌답게 바지를 만들기 전에 원단부터 만들었다. 코듀라 원사와 사십 수 이하 울 원사를 합사한 자체 개발 원단 덕분에 밀도감이 있고 부드러운데 다리면 칼각이 나옵니다. 원단에 떨어지는 맛도 너무 좋았고요. 라빌은 원래 세일을 거의 안 하죠. 애초에 성능 대비 착한 가격을 책정했으니까. 그런데 이번에 감사하게도 오 퍼센트 쿠폰을 제공해 주셨습니다. 제대로 된 가을 기본템 이번 기회에 한번 드려보시죠. 그래야 아침이 편합니다.